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십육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정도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어, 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뭐 그래서 신풍제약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신풍제약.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꾸준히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신풍제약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에 제가 마지막으로 리뷰를 진행을 했었었죠. 이때 마지막으로 진행을 했었었고, 어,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굉장히 이제 많이 오르고 해외 선물 시장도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승세가, 어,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해외 선물 시장을 보게 되면은 지금도 이미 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갱신을 이제 해주고 있는 시점이고, 코스피 시장도 이제 오늘 한 이 점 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거의 지금 이제 이천구백사십사인데 한 삼천을 바라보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한 삼천에서 한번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신풍제약은 이제 가격이 좀 이제 많이 떨어진 그런 이제 모습이죠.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어, 그래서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도체주와 이제 이 차 전지주, 그리고 모더나 관련주, 뭐 대표적으로 녹십자 이슈가 상당히 많았고, 그다음 뭐 자동차, 뭐 현대자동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랐죠. 이 차 전지주하고. 그래서 그 요런 이제 제약주들은 좀 가격이 좀 많이 빠진 편입니다. 뭐 씨젠이라든가 알테오젠 뭐 이런 것들. 어, 그리고 이제 시, 그래서 이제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또 한번 더 가격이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우리가 이 차 매수 서포트로 구만 사천 원대까지 이제 보고 있고, 아마 구만 사천 원대 이런 이제 레벨에서는 서포트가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은 제가 재차 매도 레벨을 말씀을 드릴 생각이고요. 어, 가격이 만약 빠지지 않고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은 저는 이제 한 십사만 이천 원대에서, 어, 매도 관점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도 쳐서 이제 빠져나오는 그런 이제 부분을 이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은 가격이 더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번은 가격이 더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꼬리가 좀 많이 달리긴 하지만은 조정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으로 뭐 보여지고요. 가격 빠지게 되면은 충분히 반등이 잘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현재 시점에서도 그 실질적인 반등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실질적인 반등은 아직까지 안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충분히 반등받고 이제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격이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그래서 우리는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는 전략을 어, 잘 수립을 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 있죠. 어, 신풍제약은 이제 우리가 과거에 지금 이제 두 번 매매를 잘 성공을 했고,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 조금 더 기다리고 있는 부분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잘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 거래량이 점점 계속적으로 빠져주는 모습인데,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한번 또 폭락을 이런 그림이 또 나와주게 된다면은 충분히 또 제가 봤을 때는 먹을 자리가 있거든요. 이런 그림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신풍제약은 뭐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왜, 왜냐면 이제 외국인들도 이제 물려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외국인들도 물려 있기 때문에 가격이 한 번에 끌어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신풍제약이. 그리고 시간이 또 지났을 때 다시 피라맥스에 대한 그런 이제 이슈가 또 진행이 될 때 또 가격이 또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신풍제약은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